숱한 만남과 헤어짐이 공존하는 공항. 누군간 떠나고 또 누군가는 돌아오는 그곳엔 비행기 출발과 도착 시간에 맞춰 나온 사람들이 기다리고 또 배웅합니다. 그런데 이 공항에 오랫동안 하염없이 누군가를 기다리는 한 여인이 있답니다. 작년 여름부터 지하 1층 벤치를 지키고 있다는 여인은 공항에선 이미 유명하답니다. 하지만 도무지 입을 열려고 하지 않아 정확한 사연을 알지 못한다는데요. 약 6개월 전 홀연히 나타나 줄곧 한자리만 지키고 있다는 여인. 그녀는 왜 공항을 떠나지 못하는 걸까요? 그런데
아들 기다린다고. 아들들이 외국 비행기 타고 갔다고 맨 처음에는 막 머리 이렇게 다정히 하고 1층에 시간 되면 올라갔다 또 내려오고 그랬어요. 근데 저 1층에 2번 게이트 거기 있었어요.
지난해 8월 짐 하나 없이 화려한 복장으로 나타난 여인은 처음부터 누구를 기다리는 듯 벤치에 앉아 있었답니다. 그러다 오후 3시경만 되면 화장실로 가 몸단장을 하고 입국장인 1층 2게이트로 향했다는데요. 그녀는 외국에 나간 아들을 기다린다고 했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아무리 기다려도 아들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언젠가부터 그녀는 더 이상 1층 2게이트로 올라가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몇 달째 지하 1층 특정 벤치만을 고집하며 가만히 앉아있기만 한다는 겁니다. 초기부터 여인을 지켜봤다는 한 분이 그녀에게 다가갑니다.
자요? 배고픈데 밥 먹으러 가.
비싼데 내가 먹는 게 지금
비싸도 밥은 먹어야 돼요. 밥 안 먹으면 죽어요.
아들 언제
오는데. 서울 가기 전에 얼른 집에 가야 되는데.
근데 신경 안 쓰셔.
나보고 신경 쓰지 말라고? 쉬셔, 쉬어.
혹시 말 못할 사연이 있는 걸까요?
아드님이 그럼 있으신 거네요?
있어. 있더라고. 딸이 없냐고. 딸 있으면 엄마 여기 와서 이러고 있는데 딸이 가만히 있겠어? 그랬더니 딸이 없어요. 그래서 아이, 딸이 없어서 그렇구나. 아들들은 이런 거 무심한데? 그랬더니 아들만 둘이 있다고 그러더라고.
우리는 공항에서 아들을 기다린다는 그녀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정말 미동도 없이 벤치만을 지키고 있는 여인. 그런데 그녀가 갑자기 주변 정리를 하더니 일어나 어딘가로 향합니다. 조금 바쁜 걸음으로 그녀가 향한 곳은 근처에 있는 여자 화장실. 그녀는 화장실에 들어서자마자 세수부터 합니다.
그리곤 꼼꼼하게 정성껏 몸 구석구석을 닦습니다. 마무리로 거울을 보며 얼굴을 단장하는 그녀. 혹시 아들을 만나러 갈 준비를 하는 걸까요? 하지만 그 뒤 여인이 간 곳은 공항 수도가였습니다. 주린 배를 채우듯 물을 마시고 다시 자신이 앉아있던 공항 벤치로 돌아왔는데요. 마치 방안을 청소하듯 벤치 주변을 문질러 닦습니다. 혹시 기다리던 아들을 만났을 때 초라한 모습을 보이기 싫어 늘 자신을 단장하고 주변을 정돈하고 있는 걸까요?
뭐 무슨 상처가 있겠지. 집에 가면 안 되는. 그래서 내가 어떤 데는 휴대폰도 줘가서 휴대폰 갖고 연락하라고 엄마 여기 있다고 연락하라면 안 해.
아들 그 자식이 버리고 가셔서 근데 살짝 친해져서 기다리신다고 그래서 공항 직원들도 그냥 냅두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그녀에게 뭔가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왔어요?
아, 저희는 SBS에서 왔는데요. 안타까워서 뭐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가 해서요.
그런 일 없는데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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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다가온 거예요?
여기
그 안타까운 뜻을 알아요? 안타까운 뜻을 아느냐고.
혹시 뭐 누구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이야기를 하고 싶진 않은데 꼭 알고 싶으면 좀 더 있다가
예.
이야기해주든가 안 하든가 조금 더 내 맘이죠.
그녀는 대부분의 시간을 벤치 뒤에 가만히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하루에 한두 번 세수를 하거나 근처 커피 전문점에 들려 설탕을 가지고 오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그 설탕과 공항 수도가에서 마시는 물로 끼니를 해결하는 듯 했는데요.
몇 달 되셨거든요. 물이랑 우유 뭐 이런 거만 있어요.
뼈밖에 없어요. 제 뼈 버릇이 때문에. 그래서 비하적이었는데.
사람들은 여인을 돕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적은 돈인데 여기 그럼
아, 좀 꺼져주세요.
여기
꺼져주세요. 다른 사람 주라고. 나 돈 있어.
예?
돈 있다고 빨리 다른 사람
있어요?
말을 건넨 것이 무색할 정도로 그녀는 불같이 화를 내며 도움을 거부한답니다. 이대로라면 그녀가 기다린다는 아들을 만나기도 전에 영양실조로 먼저 쓰러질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녀가 조금이라도 음식을 먹고 기운을 차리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빵과 우유를 들고 조심스럽게 다가갔는데요.
선생님 오늘 한 끼도 안 드셔서 제가 걱정돼서 가져왔어요.
이거 놓고 와요.
하지만 그녀는 무작정 화부터 냅니다. 대체 무엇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강하게 거부하는 걸까요?
엄마 까불어.
다음 날, 이번엔 죽을 준비했습니다.
놔뒀다가 천천히 드세요.
도대체 왜 아무것도 먹으려 하지 않는 걸까요? 그녀를 지켜봐온 주변 사람들은 아들을 만나려고 입국장에 마중 나가는 걸 멈추면서부터 음식을 거부했다고 말합니다.
많이 야였죠. 맨 처음에 왔을 때는 그래도 저렇게까지는 아니어서 깜짝 놀랐는데 화장실 갔더니 막 이렇게 걷더라니까. 눈이 캥해갖고 아주.
음식 섭취를 못해서 갑자기 저렇게 나빠진 것 같아. 너무 말라가지고 이제 음식을 못 먹으니까 며칠이나 버틸 수 있겠냐고.
최근 들어 급격하게 상태가 나빠졌고 그래서인지 전과 다르게 벤치에 누워있는 시간이 많아졌답니다. 게다가 더 불안한 건 요즘 헛구역질 같은 이상 증세까지 보인다는데요.
몸이 안 좋으신가 봐요. 네?
그죠?
몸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더 이상 지켜만 보기엔 위태로워 보입니다. 공항 측에서도 뭔가 조치를 취하려고 했었답니다. 하지만
계속 얘기를 저희는 이제 시도를 몇 번 했고, 왜냐면 저분은 위험한 상태라서 저희가 의료센터에 우리가 안 되니까 부른 건데, 전문가를 부른 건데, 전문가도 그냥 이렇게 쓰러지거나 뭐 이렇게 상황이 발생하면 그때 액션을 취하겠다고 말씀하시니까.
인권 보호 때문에 지금은 병원에 데려갈 수 없고 그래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세상에, 세상에 너무 잘하시네. <laughs> 선물에까지? 모레까지. 네, 할 수 있어요? <laughs>
허공을 향해 대화하듯 혼잣말까지 하는 그녀를 정말 이대로 방치하는 게 맞는 걸까요?
아마도 환청이 들리는 것 아닌가라는 게 강하게 의심이 되고요.
정신과 전문의는 그녀가 조현병 증세를 보이는 것 같다 말합니다. 그리고
아침 드실까 같이?
이 참으라고. 참으라고. 네가 언제 내 아침 챙겼어? 아침 하라고.
걱정돼서 그래.
네 걱정을 하라고.
여기 언제까지 계시려고?
이거 뭔데? 이거 뭔데? 뭐야? 그죠?
저 도와드리려고 그래요. 의사예요, 의사.
오랫동안 음식을 거부했기 때문에 건강 상태가 심각하게 악화된 것 같답니다. 더 이상은 시간을 지체할 수 없다는 판단 아래 인천공항 관계자와 지역 전문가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어머니, 저 경찰관인데요. 예? 이름이 어떻게 돼, 이름이?
끝까지 이름을 말하지 않는 여인. 대체 왜 이 지경이 되도록 자신을 꽁꽁 숨기려는 걸까요? 제작진을 비롯한 공항 사람들이 모두 그녀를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자나?
근데 왜 도대체 왜 그래요?
아, 우리 이제 집에 가는 길이야.
가는 길인데 저녁 먹었나 하고.
그리고 그녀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랑 같이 가자고 병원에. 그렇게 해. 그러자.
불같이 내던 화를 멈추고 가만히 얘기를 듣기도 하고 어두운 얼굴로 깊은 생각에 잠기기도 하는데요. 그녀를 만난 지 일주일. 많은 사람들의 설득과 지역 관계자들의 도움으로 6개월 만에 공항 지하의 벤치를 떠날 수 있었습니다. 먼저 그녀의 상태를 확인한 게 급합니다.
입원 안 하니까 굉장히 그 병원에 데리고 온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안 그러셨으면 굉장히 위험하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신체 상태도 너무 안 좋고 위생 상태도 굉장히 안 좋고 근데 조금만 더 일찍 데려가셨으면 아쉬움은 있는데 그래도.
조금만 늦었어도 생명을 잃을 수도 있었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녀가 그토록 간절히 기다리던 아들을 만나는 겁니다. 그건 그녀를 걱정했던 공항 사람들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허전하지. 가끔 와서 보고 그랬는데 가정이 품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아주.
가족을 만나서 행복하게 좀 여생을 좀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보호관찰 기간이 2주예요. 그래서 그때까지 보호자 연락이 안 되면 저희가 다른 대책을 세워야죠.
6개월 전 홀연히 공항에 나타나 아들을 기다리며 벤치를 지키고 있었던 미영 씨. 먹지도 않으면서 고집한 그녀의 지독한 기다림은 언제쯤 끝이 날까요? 적어도 그녀에게 가족 누군가가 나타나 의지가 돼줬으면 좋겠습니다.
너의 맘이 다시 날 부르면 주저 말고 돌아와 네 눈앞에.